안녕하세요, 칼리마트 여러분. 오늘도 예수님과 동행하는 즐거운 칼리마트 아랍어 성경 말씀 공부 시간입니다. 자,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요, 요한복음 십오 장 구 절이 되겠습니다. 자, 우리 한글 성경으로 같이 한번 먼저 읽어볼까요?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라는 말씀입니다. 영어로는요, As the Father has loved you, loved me, so have I loved you. Abide in my love. John chapter fifteen verse nine 구 절인데요. 아랍어로는 어떻게 될까요? 먼저 읽어볼게요. كما أحبني الآب أحببتكم أنا أيضا فاثبتوا في محبتي. 인질 요한나 خمسة عشر 와 تسعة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구절 구절 한번 살펴볼게요. 자, 밑에 음사를 해놨습니다. كما أحبني الآب인데 요 아랍어의 관사 알과 앞에 있는 니로 끝나는 게 연음되면서 읽히면서 أحبني 하고 돼 있죠. 그래서 읽을 때는 كما أحبني الآب أحببتكم أنا أيضا 이렇게 되는 거죠. 자, 하나하나 단어를 어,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كما 하면 and 그리고 혹은 뭐뭐처럼 as의 뜻이 있어요. 그리고 أحبني라는 요 음, 하나의 문장이 될 수 있는데요. 아랍어는 한 단어처럼 보이는 것이 주어와 동사가 다 들어가 있는 문장이 될 수 있죠. 동사가 أحب라는 사형동사. 요거는 뭐냐면 사랑했다 라는 동사고요. 뒤에 있는 니는 목적어로서 나를 이라는 음, 목적어가 되겠어요. 그래서 أحب 그가 니 나를 사랑했다 라는 뜻이죠. 그러면 كما أحبني 이렇게 합치면 어떻게 될까요? 그가 나를 사랑한 것처럼. 근데 여기 그가 누굴까요? 바로 الآب, 바로 아버지. 여기서는 하나님 아버지를 말을 하겠죠. 그래서 위에 문장을 보면 كما أحبني الآب, 아버지께서, 여기 주어가 되겠죠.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라는 뜻이 되겠고요. 또다시 또 أحب라는 동사가 나와요. 근데 أحب라는 동사가 이 바가 샷다가 오죠. 샷다라는 거는 이 똑같은 바에 자음이 두 번 중첩됐다는 얘기잖아요. 그래서 이것이 뒤에 어떻게 끝나느냐에 따라서 풀어졌다가 바가 다시 이렇게 샷다로 뭉치기도 해요. 그래서 해석을 해보면 أحببت 여기서 쿰은 목적어가 되고요. 동사는 아habtu예요. 여기서 to는 내가 뭐뭐 했다라는 과거 동사죠. 어미죠. 그래서 아habtu, 원래 아합바라는 동사가 그가 좋아했다지만 내가 좋아했다 할 때는 뒤에 to가 붙어서 아habtu 하면서 여기 바가 두 개가 중첩된 게 풀어지는 거예요. 아habtu, 내가 좋아했어요. 위에 아합바는 그가 좋아했고 누구를 좋아했어요? 쿰, 쿰 하면 뭐예요? 복수 이인칭 복수 명사, 대명사. 그래서 당신들을 내가, 너희들을 내가 사랑한 것, 사랑했다 라는 거죠. 그리고 위에 다시 돌아가면 아나, 내가라는 주어가 오는 거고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아하밥투쿰, 내가 아이단 하면 또한이라는 뜻이잖아요. As well, 내가 또한 너를 사랑했다, 너희들을 사랑했다라는 거예요. 자, 다시 한번 볼게요. 카마, 뭐뭐처럼 아합바니 알아부, 하나님이, 하나님 아버지가 나를, 예수님이 말하는 거예요. 지금 사랑한 것처럼 아하밥투쿰 아나, 아나, 내가 쿰, 너희들을 아하밥투, 사랑했어. 아이단, 또한 사랑했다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육 절 말씀 볼게요. 파스부투 피 마hab바티라는 게 나오는데요. 자, 파스부투 한번 분석을 해볼게요. 파라는 접두사가 붙었죠? 요거는 문장에 따라서 그러니, 그러니까, 왜냐하면, 그러므로, 그래서라는 여러 가지 뜻으로 해석할 수 있는데요. 파, 그러니, 우스부투, 요거 명령형이거든요. 조금 어려운 단어예요. 자, 원래는 기본 패턴이 사부타라는 어근에서 나온 건데 이게 현정형이 되면 네가, 당신이 단단하게 붙들어 타스부투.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요거 명령형으로 하면 오스부투, 단단하게 되라. 그 다음에 요게 복수명령형에 대해서 우스부투 이렇게 된 거예요. 요 명령형이 복수명령은 좀 어려워서 요건 다음에 또 나오면 설명을 할게요. 그러니까 뜻은 뭐예요? 그러니 파 우스부투, 당신 너희들은 단단해져 라는 거죠. 흔들리지 마라 라는 거죠. 그 다음에 나온 게 뭐예요? 피 다음에 마합바티가 나오죠. 이 마합바티 분석해보면 마합바툰이라는 사랑이라는 명사가 되고요. 이 하면 소유 접미대명사, 나의 사랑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my love 이렇게 되는 거죠. 마합바티. 여기서 피는 전치사 피는 뭐뭐 안에서라는 전치사니까 어떻게 되나요? 파스부투 피 마합바티. 그러니까 우스부투 단단해져. 피 마합바티, 나의 사랑 안에서 흔들리지 마세요 라는 뜻이 되겠죠.
자, 그러면 다시 한번 볼게요. 한글 우리 성경 말씀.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예수님이 지금 말씀하시는 거죠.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라고 했어요. 근데 아랍어로는 뭐예요? فاثبتوا, 흔들리지 말아라. 굳건히 있어라 라는 얘기죠. 자, 아랍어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كما أحبني الآب. 요거 연음해서 كما أحبني الآب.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처럼, 여기 이제 한 문장이 끝나는 거고요. أحببتكم أنا 주어죠. 내가 كم 여러분들을 أحببت 사랑하였다. أيضا 또한 ف 그러니 أثبتوا 명령형이라 했죠. Be firm 흔들리지 말고 단단히 있어. 어디서 في محبتي T E 나의 محبة 사랑 안에서 거하라. 단단히 흔들리지 말고 있어라. 라는 요한복음 십오 장 구 절의 말씀이 되겠습니다.